한번 봐봐요.
음, 저는 진짜 상관없어요.
이쪽으로.
도다리, 한치땅콩 이런 거 좋아하세요?
한치 땅콩 막 이런 거? 차라리. 아니요.
그건 다,
아, 다 저는 솔직히 좀 대부분 다 좋아하는데 튀김류보다는 구이나 뭐 막
아, 느끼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, 그죠?
약간 느끼한 거 먹으면 제가 위가 약해요. 그게 진짜 최고의 단점이에요.
그 왜 최고의 단점이에요. 근데 술안주는 다 이렇게 다 느끼한 거, 그럼 뭐 탕 같은 거 시킬래요?
근데 약간 밥 안 먹었으니까.
저 그냥 요기만 하면 돼요. 왜냐면 제가 빈속에 먹으면 빨리 취해가지고.
아, 그래요? 좀 매콤한 거 좋아해요? 아니면 좀 맑은 거?
위 안 좋으시다면서요. 매콤한 거 어떻게 <laughs> 먹어요?
이게 맞아. 아, 나 매운 것도 저희 집 그거예요.
뭐가요?
아, 저희 집 내력이에요. 위가 약해.
이런 거 시킬까요? 나가사키 짬뽕.
어, 좋아요.
이거랑 술은 뭐 드세요?
소주?
소주. 저는 소주 못 먹어서 낮은 거 시켜도 돼요?
어, 그럼요.
왜 뭐?
뭐 이상한 거
양주는 안 돼요.
아, 그럼요. 아, 전 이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 너무 세요.
<laughs> 저 그 정도 돈 없어요. <laughs>
아, 이런 거 먹어봤어요? 바나나에 바나나?
아니요? 맛있어요? 막걸리 맛 많이 안 나요?
바나나 우유 맛이 나요.
아, 진짜요? 그럼 이거랑 그 저희 처음처럼 하고요.
네.
바나나에 바나나하고 나가사키 짬뽕.
네. 드려요?
네.
네. 응. 어, 나온다.
나와요? 저한테 완전 맞추시면 안 돼요. 안 나와요.
응. 어, 생각보다 되게 넓네?
광각이어가지고 일부러 이거 가져왔는데 예쁘게는 안 나와요.
벽에 붙으면 되게, 아, 벽 쪽, 요 광각이 약간 신기한 게 있네.
벽에 붙으라고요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약간 더 거리가 있으면 더 예쁘게 나와. 약간 이 정도?
아, 그래요? 다행이네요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여성분을 위한 티슈.
<laughs>
음, 이거.
아, 맛있게 생겼다.
진짜 맛있네.
맛있을 것 같아.
아, 이게 좋다. 어.
제가 술을 잘 안 마셔가지고.
제가 맥주, 아, 이거 막걸리 제가.
근데 진짜 이거 소주, 깡소주 드셔도 되겠어요?
저요?
네.
아, 저는 원래 소주만 거의 먹어요.
아, 진짜요?
딴 술은 안 먹어요.
너무 센 거 아니에요?
차라리 이게 숙취가 없어요.
바, 막걸리 숙취 있잖아요.
이거 숙취 미쳤어요.
저 내일 죽으라고 지금.
<laughs> 아, 그게 아니라 조금만, 조금만. 아, 이게 근데 어, 아, 막걸리 죽죠.
내일,
막걸리 못 일어나요.
내일 회사 가는데.
막걸리 잘못 먹으면 출근 못해요.
내일 출근해야 돼요.
아, 근데 이거 다 먹으면 진짜 큰일 나죠. 저도 이거 처음 먹었을 때 어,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다 먹고 너무 힘들어요, 저.
음.
강남에서 술을 많이 마시잖아요. 그럼 홍대가 집이니까 홍대까지 갈 생각하면은 스트레스가 막 받아, 취하면.
네. 음.
저 그래서 멀리 나갔을 땐 약간 금주예요. 조금만 제가 약간 마, 막걸리 냄새 나는데?
근데 바나나 냄새 나요.
<laughs> 내가, 나, 나도 약간 음미를 해볼게요.
바나나 우유 냄새. 여기다
이거를 짠! 맛만 보세요.
어, 맛있다. 바나나 탄산주에 막걸리 섞은 느낌인데?
어, 약간 나쁘진 않죠.
맛있네요? 내일 머리 깨지는 거 아니겠죠?
조금만 마셔요.
<laughs> 막걸리 먹고 꼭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
죽어요. 학교에서 혹시 많이 먹었어요?
학교에 꼴동동주 축제 그게 있으니까 그때 먹었었는데 언니들이랑. 제가 원래 막걸리 잘 안 마시는데 이거 맛있네요.
막걸리는 그런 사람도 봤어요. 너무 취하잖아요. 토를 직선으로 해요. <laughs> 아, 진짜로.
너무 싫어.
진짜요. 막걸리 어마어마하게 취한
직선은 어떻게 해요, 또를.
그냥 오 나와요 진짜. 오 기가 막혀.
너무.
그만큼 위험한 술이에요.
음.
짠.
그렇게 돌려서 안 드셔도 돼요. <laughs>
어, 쓰네.
이거, 이거 그렇게 드시면 골로 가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소주는 그렇게까지 많이
주량 어느 정도신데요? 원래 저번에 먹을 때 뭐 손 손끝까지 빨개진다 했잖아요.
많이 마시면 안 된다는 건데 한 병은 먹어요. 그리고 막 정신 놓고 취하질 않아요. 더 마셔도 집에 가요.
주사 없어요? <laughs>
막 난리 난 적도 많아요.
왜요? 그냥 집에 가서요?
응.
<laughs> 아, 그럼 이따가 저 여기서 혼자 이러고 찍는 거예요?
아, 아, 그냥 취하면, 너무 취하면 막 사람들 막 다 같이 있잖아요.
<laughs>
근데 우석이 갑자기 없어졌다. 전화해봐라. 전화도 안 받아요. 전 그냥 문, 집에 들어가서 문 잠그고 씻고 그냥 무조건 탁 자요.
귀소분 쩐다.
네, 귀속은 너무 심해요. 그냥 택시 타는 거예요. 멀면. 그냥 여기가 강남이다, 뭐 건대다 필요 없어. 택시 <laughs> 홍대 입구역 좀 가주시겠어요?
아니, 근데 술 취할 때까지 마셔본 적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제가 알딸딸하면 멈춰요. 그 너무 싫어요. 그 이상 넘는 게.
그게 좋은 습관.
그래요. 이거 무슨 엘피디의 <laughs> 인터뷰 같지 않아요? <laughs> 아이고, 죄송해요.
어, 괜찮아요. 어차피 다 검은색인데. 오늘 너무 검검으로 입고 왔죠?
응, 그래요? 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
어두워 보이게.
왜요?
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냥 뭔가 땡길 때가 있어요. 근데 해석남녀는 좀 밝게 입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제 배경이 파스텔 톤이어가지고 밝게 안 입으면은.
아, 이거 더 말라 보인대요. 얼마 전에 해석남녀를 보고 나서 친구들은 아닌데, 네. 아이고. 맛있게 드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배터리 좀 갈게요.
저기, 아, 배터리 가져. 제가 이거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뭐 좋아해요? 낙지? 여자들은 낙지 다 좋아하죠.
저는 음,
근데 그게 피부
예, 좋대요?
네, 좋대요. 참, 아, 내가 아니, 내가 다 어, 정리했는데 또 머릿속에서 또 나갔네 얘가.
벌, 벌써 취하신 거 아니죠? <laughs> 음.
이거 먹다 보니까 약간
뭐요?
소주가 좀
좋아요?
<laughs> 아니요.